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중랑숲어린이도서관 사서 여연경입니다. 아, 일단 저희 도서관도 중랑문화재단에 소속되어 있고, 저희 평소에 도서관 방문하시는 어린이 친구들이랑 부모님들께서 항상 어, 예술가분들과 함께 만날 수 있는 기회를 굉장히 원하셔가지고 이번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도서관은 책을 기반으로 해서 이루어지는 공간이긴 하지만 어, 그 책 안에 다양한 주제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안에 또 예술 분야가 또 빠지지 않는데, 그 부분은 예술은 사실 책으로만으로는 알기 어려운 부분이어서 그 부분을 짐, 직접 현장에서 체험하고 아이들이 느낄 수 있는 그런 어, 기회가 필요하다고 어, 생각합니다. 네. 어, 일단 저희는 책 중심으로 항상 배워온 집단이기 때문에 저희도 조금 예술 체험이나 이런 경험이 좀 부족할 수 있어서 어, 저희도 이런 프로그램 통해서 같이 좀 배워가고, 아, 이런 분야는 또 이렇게 하는구나, 어, 그런 경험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네. 옛날에는 도서관이 굉장히 조용하고 적막한 어, 곳이었는데, 특히 저희 어린이 도서관은 어린이들의 생각이나 사고로 중심으로 만들어진 도서관이어서 사실 엄청 조용함을 지향하는 도서관은 아니에요. 그래서 아이들이 항상 조금 더 뛰어놀 수 있고 조금 시끄러워도 괜찮고 뭐 책이랑 같이 뭐 뒹굴고 그런 경험이 항상 조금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런 게 있었으면 좋다고 하는 생각하는 도서관이라, 오늘 이렇게 명랑중랑 통해서 어린이들이 코로나 시대인데 오랜만에 마이크 넘어서 소리를 내고 같이 활동하고 어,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네. 저 이제.
어, 아무래도 어, 조금 책이랑 관련되면 더 좋겠지만 책을 좀 더 넘어가지고 어, 다양한 공연이나 음악이나 뭐 이런 조금 도서관의 적막함을 깰 수 있는 프로그램을 조금 더 많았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예.